로마서 5장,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이인내 들어감을 얻어, 으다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글쓰로 말미야마, 하다가평으로 놀다 또한그로 말미야마, 우리가 믿음으로 서인내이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는 영광 바로 주관이 낳아서, 이쁜언니로가하는질문 주관을 낳아 나는 인내를 인내인내단인 소망을 의합니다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냐며, 우신 말미야마, 사랑의 열음을 분발해 민우리가 지키는 갈치에 격대로 숙해서경원 하자는 자가 계시지만우 증자가 고생 영감 증자가 거니 우리가 제게 됐을 때 그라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산 자로서 함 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필요말미암아으로 다시 받았으니 우리 받았으니 어릅, 다 받았으니 그로 말미암아 리지나시면서더 구원받을 것이니 고도가고리가그 필요만 고도리가 원수되었을 때그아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니님께서 함께 하니라함는 자로서 더그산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것이니라 그분 안녕 이제 로크하게 하시면 이제 속일수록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사람의 그므로한 사람 말미암아 제가 세상을 들어오고 제로 말미암아 상망이 들었느니라 금 삼일째였으므로 삼만 원 삼일이 되었느니라 율법이 아, 제가 율법이 기도된다 세상에 있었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제로 제를이 다니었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 모세까지 아담 같은 범죄자니 자대까지또 삼만 원으로 다했나니 아담 모세자의 모양이라 그러나 이은산의범죄 같지 아니하니. 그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을 죽었은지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사람의 죽을수록 인하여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네냐또이또한 범죄를 또또이 사람 그 또이 선물을 선물은 그한 사람으로 말미암 범죄한 사람을 말미암 사람 것과 같지 않니 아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를대으나한 사람 안 범죄로 말미암아 으르타심의 이름이 니라그한 사람이 죄를 지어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한사람 통하여 왕무를 다했나니 음.. 다하심즉 다하심즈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분 예수의 글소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무를 따리로다 그 검증 한 사람 한 범죄로 한 범죄로 말미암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었으나 이런 것 같지 이런 것 같, 정죄 이런 것 같지 다 같이 한 은혜도 그러면 아, 은혜도 처럼 우리 한한 사람 한 의로운 행위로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건한 의로운 행다시면 받아 나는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한사람의 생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인 것 같이 한사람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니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제가 더 것에 은혜가 더 넘쳤으니 넘쳤나니 더 넘쳤나니 이는 제가 사망한 은에서목록한것 같이 은혜도 또한 으로 말미암아 옥녹하여 우에서그리 말미암아 생명에 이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이제 회수 글써 놓으면 막이렇 다시 매 영생이 얘기하요